유월 십칠일 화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공무원 선거 개입과 뇌물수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임종식 경북교육감의 항소심 선고를 앞두고 지역 교육단체가 엄중 처벌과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경북교육연대 권정훈 대변인 연결해 자세한 얘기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경북교육연대 대변인 권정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임종식 경북교육감의 항소심 선고가 내일 모레 대구 고법에서 있을 예정인데요.
어.
엄중 처벌을 촉구하는 시위를 지금 진행 중이라고요?
네, 그 항소심 선고가 유월 십구일 열 시에 대구 고등법원에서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선고를 앞두고 어제부터 대구 고등법원 앞에서 임종식 교육감 엄중처벌, 법정 구속 이걸 촉구하기 위해서 일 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부터 이제 내일까지 진행이 되는 거죠.
네.
어, 임교육감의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유월에 벌금도 뭐, 몇 천만 원 이렇게 받았는데 일단 혐의가 첫째는 공무원을 선거운동에 동원시켜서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다. 이것이죠?
네, 맞습니다. 어, 일 심에서 선거 공정성을 해쳤다 이런 혐의로 징역 이 년 유월, 그다음 벌금은 삼천오백만 원, 추징금은 삼천칠백만 원을 이제 선고를 했습니다.
네.
어, 임종식 교육감은 교육국장 출신인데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공무원 선거 동원이 가능했던 것이라고 보입니다.
음.
어, 교육국장까지 하게 되면서 이제 알게 된 인맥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인맥을 활용해 가지고 경북도교육청 소속 교직원들로 이제 조직을 만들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또 이 조직을 활용해서 선거운동 기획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교직원 조직 또는 그 조직 구성원들이 문자 발송이나 뭐 이런 선거운동을 해가지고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것이죠.
음. 네. 이렇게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점도 있고 또 뇌물수수 혐의도 있는데 이거는 보니까 이제 당선 직후에 수천만 원을 받았다라는 거죠?
네. 예, 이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서는 설명이 조금 이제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어, 이천십팔 년 교육감 선거 때 선거대책 본부장 같은 이제 선거 캠프 관계자들에게 선거운동 대가로 뭐 생활비 같은 대가를 이제 제공했다는 건데요.
네. 네. 음.
그 대가를 교육감 본인이 준 게 아니고 교육청의 전 교육국장을 했던 사람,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도교육청 소통협력관 했던 사람 대신 주게 했다는 거죠.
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선거 캠프 관계자가 선거 끝나고 교육감 당선되고 난 다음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선거운동했는데 나는 살기가 어렵다 이렇게 호소를 했던 모양이에요.
음. 네. 네.
그렇게 하니까 교육감이 자기가 직접 못 주고 교육국장이나 소통 협력관을 통해서 어, 선거 캠프 관계자에게 돈을 주게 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총 삼천오백만 원이다.
네. 음.
오백만 원이라고 하고, 교육감이 줘야 될 돈인데 교직원이 대신 준 거니까 이게 교육감은 교직원한테 뇌물 받은 것과 똑같다 해서 이제 뇌물죄라고 하는 거고, 이 교직원 같은 경우에 교육감 대신 돈 주는 것이 아무 대가 없이 줬을 리가 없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뇌물죄가 성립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네.
어, 어, 그렇지만 임종식 교육감은 돈 준지도 몰랐고 직접 돈 받은 적 없으니까 뇌물 아니다 이렇게 무죄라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뭐 이런 말 누가 믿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음. 네. 이렇게 이제 뇌물수수 혐의까지, 어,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일단은 일 심에서 이런 혐의들에 대해서는 유죄를 내린 건데 또 반면에 위법한 이렇게 증거 수집으로 기소한 부분, 이건 또 무죄를 받지 않았습니까?
네. 그, 예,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임종식 교육감이 부정 비리에 연루됐다고 압수수색을 네 번이나 받았어요.
네.
이제 그 내용을 보면 포항 유치원 부지 선정 과정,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감량기 구매 과정, 뭐 공기청정기 입찰 과정 이런 문제들 압수수색을 받았는데 그 별도의 사건으로 압수수색하면서 수집한 증거 이기 때문에 무죄를 받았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법리적으로는 무죄가 될지 모르겠지만 경북교육 관계자나 뭐 경북 도민 입장에서 누구나 보면 심정적인 유죄는 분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어, 지난 일월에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일 심 판결이 났고 그 후에 항소를 하면서 이제 이 심이 진행이 됐는데 그때도 사퇴해라 이렇게 요구를 했지만 임 교육감은 사과도 하지 않았죠.
네. 네. 예, 뭐 사퇴도 안 했고 사과한 적도 없죠. 사과했다는 말을 들은 적도 없고 그런 기사를 본 적도 없습니다.
음. 네.
오히려 이제 자신은 무죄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우기기만 했죠. 어, 잘못을 해놓고 이제 사과할 줄 모르는 이 뻔뻔한 전 국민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건을 연상시키죠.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얘기를 제가 들은 게 있는데,
네.
경북도교육청 소속 사무관 연수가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임 교육감은 자신 재판을 언급했다는데요. 어, 사과하기는커녕 법정 구속 논란이 있지만 열심히 일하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더라는 거예요.
음.
참 그 의의가 없지 않은가요?
음. 네, 이 일 심에서 이러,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혐의가 인정됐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 심 과정에서 혹시나 뭐 일 심을 바꿀 만한 좀 다른 증거가 제시된 게 있는지 아니면 이 심도 유죄가 나올 걸로 예상하는지 궁금한데요.
예. 예, 일 심을 바꿀 만한 다른 증거 나왔다 이런 소식은 뭐 듣지 못했습니다.
네.
아마도 지금까지 그 나왔던 어 다른 사건 가지고 어 이제 수사하다가 이제 수집한 불법 증거라서 무죄다.
네.
자기는 아는 바 없어서 무죄다. 늘 아마 이걸 고수하고 있지 않은가 싶어요.
음.
어, 저희가 볼 때는 이 심에서도 당연히 유죄가 나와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유죄 나오고 법정 구속이 돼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음.
어, 임종식 교육감의 선거범죄, 에, 이거는 민주주의의 핵심 원칙이면서 국민주권 실현의 수단인 선거의 공정성을 해친 것입니다.
네.
범죄 중대성이 있다는 뜻이죠. 중대성이 있으면 법정 구속하는 게 관례니까 법정 구속돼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어, 교육연대에서는 이 심 결과와 상관없이 사퇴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즉각 사퇴하는 게 마땅합니다. 어, 교육감은 이제 공직가치, 윤리 이런 것 준수를 넘어서서 다른 공무원들에게 본보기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임종식 교육감은 부정 비리를 저질러서 그 자체로 죄질이 매우 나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경북교육 행정을 부정, 비리로 물들게 했고 또 나아가서 이것이 이제 경북교육의 질까지 떨어뜨리게 만들기 때문에 사퇴만이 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또 어, 교육감이라는 자리가 미래사회를 책임질 청소년에게 사회적 모범을 보여야 하는 자리인데 그렇게 하기는커녕 지탄 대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 하루라도 더 교육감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제 이 심에서 유죄가 나오더라도 이제 대법원 상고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내년이 지방선거인데 임기를 거의 채울 것 같은데요.
그래, 그게 걱정이죠. 당연히 상고할 것으로 보여서 어, 그럼 임기를 다 채울 수도 있으니까 걱정이 됩니다.
네.
어, 우리가 이제 사퇴하라고 요구한다고 교육감이 사퇴할 것으로 보이지도 않고요. 예. 어, 임종식 교육감이 사퇴하지 않는다면 나머지 임기는 감옥에서 보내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대법원 재판부가 육삼삼 원칙이라는 걸 내놨는데 그 원칙을 지켜서 올해 안에 실형 확정해 주기를 희망합니다.
네. 이제 끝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예, 그 교육감 선거가 주민직선 된 것이 이천육 년에 도입이 이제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 년에 처음 선거가 시작됐는데요. 어, 다른 지역에서는 뭐, 어, 교육감이 여러 형태의 교육감들이 당선이 됐지만 경북에서는 주민직선 이전과 다를 바 없이 늘 교육국장 같은 이 고위 교육관료가 계속 교육감이었습니다.
네.
어, 이러다 보니까 변화가 필요 없었죠. 그, 그러니까 변화를 안 했고, 변화가 없으니까 고인물 섞듯이 끊임없이 부정과 비리 논란이 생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경북교육청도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경북교육청의 변화를 위해서라도 이심 재판부가 임종식 교육감을 엄중 처벌하고 법정 구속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임종식 경북교육감 항소심 선고를 앞두고 경북교육연대 권정훈 대변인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